안녕하세요, 농기하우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농업기계 산업기사 동력 경운기 부분 주클러치 레버 분해 조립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습 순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클러치 레버는 동력을 차단하기 위해 사용하는 레버입니다. 장기간 사용 시 마모가 되기도 하고 면판의 사용에 따라 유격량도 조절해야 합니다. 주클러치 레버를 분해하기 위해 먼저 연결 위치에 놓습니다. 조정 로드와 연결 로드를 고정하고 있는 볼트를 풀어줍니다. 주클러치 레버 하단부에 핀과 평와셔를 분리합니다. 리턴 스프링이 이탈되지 않도록 주의하며 두부핀을 분리합니다. 주클러치 레버와 연결 로드를 안쪽으로 밀어넣고 연결되어 있는 두부핀을 분리합니다. 주클러치 레버를 분리하고 레버의 마모 상태를 확인합니다. 조립 시 연결 로드의 방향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하며 역순으로 조립합니다. 연결 로드와 조정 로드의 볼트를 조여줍니다. 주클러치 레버 조립 시 리턴 스프링의 방향을 꼭 확인합니다. 리턴 스프링을 대각선 방향으로 틀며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평와셔와 고정핀을 조립합니다. 주클러치 레버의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주클러치의 유격은 연결 위치에서 10에서 15mm 사이로 조정하면 됩니다. 동력이 차단되는 위치는 끊김 위치 20에서 30mm 앞 전방에서 차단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정이 필요할 경우 조정 로드의 고정 너트를 풀고 연결 로드와 조정 로드의 볼트를 풀어준 뒤 조정 로드를 풀거나 조여 유격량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조정이 완료되었으면 고정 너트와 볼트를 조여줍니다. 클러치 레버를 당겨 동력이 규정 위치에서 끊어지는 것을 확인합니다. 꼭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연결 로드의 방향 확인. 두 번째, 리턴 스프링 방향 확인. 세 번째, 주클러치 레버의 유격 조정 방법. 네 번째, 주클러치 레버의 유격은 10에서 15mm 자로 측정하시면 되겠습니다.